없어? 그리고 촬영은 애들이 근데 잘 할까?
아니 이거 눌러야 될 거 사진 찍었어.
그거 막 이렇게 한 명씩.
근데 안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애들아 혹시 선생님한테 감사 영상, 감사나 죄송한 거, 죄송했던 일에 감사했던 거 영상 남기고 싶은 사람 남기자 해가지고 희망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하면 나 할래 그러면은 잠깐 조용한 데 가서 찍고 이렇게 하면 돼.
아, 즉석이에요?
그래서 시간은 그냥 한 1분 정도, 1분 정도만 해도 돼. 끝나고 내가 나랑 같이 우리 내 교무실로 가자. 내가 그거 캠코더 줄게. 그래서 쉬는 시간이든 점심시간이든 그렇게 하면 돼.
며칠 안에 만들어야 돼요, 다.
일단 이거 화요일까지 해야 돼. 수요일 날이 스승의 날이잖아.
빨리 해야 되네.
근데 일단은 막 강요하지 말고 되는 사람만.
근데 안 한다 하면.
안 한다면 그냥 안 하고 그냥 자발적으로 하겠다는 사람만.
안 한다면
그래서 할래? 할래? 그래서 나 할래. 그러면 잠깐 하자 이렇게 하고, 아니면 뭐 말고.
경환이는 할 것 같은데?
하루에 한 5명씩만 해도 두 팀으로 할 테니까.
경환이 다섯 번째 째.
나는 저쪽 뒤에 가서 볼 좀 넘어오는 거 막은 거 있을게.
네.
언제 와게? 오늘 와? 오늘 오면 대박이겠다.
걔가 왜 강전했냐면은 성폭력에 선도 8번에 오토바이 절도래.
아, 오늘 와, 이걸 살렸어.
뭐라고?
<laughs> 성폭력에 선도 8번에 <laughs> 오토바이 절도.
오토바이 절도?
성폭력?
성폭력? 성폭력을 왜 갔니?
성폭력? 누구한테?
그게 중요하냐?
아니 근데 그거 다 어떻게 알았냐?
몰라, 애들이 말해줬어.
미쳤네. 엄청난 앤가 본데?
누구 이름 뭐라고? 양상.
양시.
양시영이래.
3반 몇 명이다? 3반에요.
3번?
우리 반에서 한 명 전학 갔어.
그러면 31명이야?
최민성?
아니, 최민성 우리 반이었어.
야, 오토바이 걸리고 성폭력을 선도
최민성이 또
오토바이 절도하잖아,
여덟 어?
절도? 절도.
아, 절도 선도가 아니라
네. 절도도 손 들어 갈 거야. 경찰서 가고 손 들어.
야, 뭐를 꽁친 거야? 뭐야, 지효 hi?
헤딩으로
어?
뒤로 넘겨버렸어.
아, 예.
찬스였는데.
아, 골 아니야?
아니.
저 딱 지저스 킥으로 탁 해줘야 되는데.
나였어, 그냥 바로 넣었다.
그건 좀
그렇지.
점점 앞으로 나오는 거.
원래 살짝 그런 거야. 드리블 할 때도 막 던지는 척하면 살짝 앞으로 나오고.
아무도 안 돼.
아무도 없다.
뭐야, 쟤 저렇게 잘하니? 뭐야, 뭐야,
그게 졌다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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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구야?
파울인데 이거?
뭐 했는데?
패스를 안 보고 그냥 밀었어.
그냥.
쟤 안 봐.
앞으로 민 게 아니라 뒤로 돌면서 밀었잖아. 그럼 파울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파울이야. 저거는 공과 상관없는 밀치기였잖아.
오, 들어왔다. 이거 무조건.
와.
야, 이거 막았어.
반데이크급이었다.
어. 한번 C 한번 눌러주고 다시 D 했었어야 되는데.
C 누르면 딱 급정 간 다음에 다시 D 누르면. 와, 뚫었다.
접을 거야 100%. 100% 접을 거야.
솔직히 코너에서는 접을 수밖에 없어, 한 번에. 뭐야?
와, 근데 이건 파울이 아니다.
약간 몸싸움이 있다.
얘 저렇게 몸성을 쓸 수도 있어?
전 등지기잖아 그냥. 저렇게 되면은 저 검정색 형이 저 종건이 형 밀고 갈 수도 있는
아, 등으로 했으니까.
등을 어.
이해했어. 와, 왜 넣은 건데?
뭔 말인지 알았지?
어. 원래 막 코너킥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뒤로 밀잖아. 이것도 그런 상황이 있는 거야.
와, 저 노란 색깔 개 이쁘네. 그거 <laughs> 너무 진짜 티.
축구야?
잘 보인다.
어.
반짝반짝거리네. 아.
팬들이 폭주했어, 중간.
My way다.
왠지 휘슬 소리 들었을 것 같아.
어, 들었는데 일부러 안 가요.
내 진짜 딱 종건이 형 딱 잡자마자 막 다 소리 지른다.
근데 휘슬 좀 높게 나긴 했어.
나 이거 생활에 그 정도에서 축구 잘하는 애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지 않아?
응.
사는 형들이 다 못하는 것 같지 않아?
다
잡았다. 나이스. 들어왔다.
오씨.
아, 바로 쳤으면 들어가네.
이걸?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거 무조건 들어왔다.
와. 어, 골키퍼 잘했다.
들어가는 건 줘.
아, 너무 중앙 따였다.
아, 종건이 형 드리블 보고 싶은데 네이마르 드리블.
근데 어떻게 성폭력을 하냐? 성폭력 최초 아니야?
아, 다
어.
지금 여기 다 들릴 거 아니야.
좋았다.
아니, 정준영 어떻게 그 성폭력을.
어.
정준영 성폭력하는데 그 구속 안 된대?
아니, 아까 다 들렸어. 관심 있게 보지 않는 거 정도.
되겠지. 뭐. 뭐야.
근데 이거 찍고 있는데 막 말해도 되는 거야?
선생님이 뭐래, 삭제하지 않나?
샌도 말하셨잖아.
쌤 목소리 삭제하잖아.
소리 빼주시겠지?
쌤이랑 같이 떠들었어.
오, 뭐야. 어? 지금 골키 괜찮았는데? 너무 좋은데.
저 형은 김태훈의 형 아니야?
누구?
그 8번? 나 계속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
너 지금 필통형?
어.
파란색 김태훈 아니야?
김태훈의 형.
아니야, 저 형 성박이야. 박찬현이야.
김태형?
계속 얼굴이 비슷하게 기억나.
어, 근데 비슷하다.
김태형은 동생이잖아, 동생.
아니, 맞다니까? 아니.
아니야, 근데 형 아니야. 근데 생긴 거 진짜 비슷하다.
김태훈의 형 그때 본 적 있는데 똑같이 생겼어.
형도 있었어.
걔 형 없을걸?
형.
있을 거리야, <laughs> 뭐야.
형, 유치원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와!
그러니까. 아.
겁나 민다, 종건이 형.
그니까. 좋았다.
뭐야.
아.
아.
저 베이스 좀
흰색이 이길 것 같은데 못 내려.
끝나면 이것도 승부차기야?
할 이거?
승부차기는 언제 해?
바로 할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바로.
아니, 가운데 흰색 한 명도 없어. 이제 오네.
아, 근데 흰색 다수비. 그러니까 저렇게 적은 인원으로 들어온 거 있어.
이게 몇 명밖에 없냐?
네 명이서 들어왔네, 네 명.
저런 사람들이 없는데?
그렇다.
아, 아프겠다.
오.
가슴빵 뭐야?
개쎄.
안 아픈가?
드리블 간다.
오, 오야. 오야.
우와. 야, 방금 개지렸다.
호다리타. 호다리 진짜 없다. 근데 걸려가지고.
이거 슈팅 해야 돼.
아, 이거 들어가지. 이거는. 근데 약간 오버한 티가 있긴 있는 것 같지 않냐?
안 걸렸는데 그 다음 바로 나와. 아, 살짝.
그냥, 아니야, 살짝 걸렸는데. 오.
아,
이거 뭐야. 아, 정권형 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또 시간 잘못 떼고 온 거 아니야? 또 끝났네. 어우.
아, 와, 들어가야지.
와.
키퍼 뭐야?
누구야?
뭐야, 영범이 형인데? 키퍼 언제 바뀌었어?
바뀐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왜 키퍼 언제 바뀌었어?